행운을 당기는 습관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오늘의 책속삶, 현존 정회도의 운의 알고리즘입니다. 운은 우연이 아니라 알고리즘입니다. 운에는 총량이 있고 한쪽에만 집중하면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금전, 건강, 가정, 명예, 인간관계의 밸런스를 잘 맞춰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밸런스로 살아가고 있나요? 운을 부르는 세 가지 실천을 소개합니다. 첫째, 공간을 정리하세요. 어질러진 집은 막힌 운을 만듭니다. 둘째, 항상 감사를 표현하세요. 고맙습니다는 최고의 주문입니다. 셋째, 부정적인 사람과는 거리를 두세요. 감정 쓰레기는 행운의 적입니다. 습관이 나쁘면 운도 왜곡됩니다. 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운을 바꾸고 싶다면 당신의 태도를 먼저 바꿔보세요. 행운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끌어당기는 삶의 습관이 기술임을 확인해보세요. 책속삶이었습니다.